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제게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눈을 뜨는 것조차, 숨을 쉬는 것조차 당연하지 않음을 고백합니다. 이 하루를 허락하신 주님의 깊은 뜻을 생각하며 감사와 찬양으로 하루의 문을 엽니다. 이 하루는 어제와는 다른 전혀 새로운 은혜의 장입니다. 어제의 기쁨과 아픔을 모두 뒤로 하고 오늘 주님께서 베풀어 주실 사랑과 인도하심을 기대하며 겸손히 나아갑니다. 과거의 실패나 성공에 얽매이지 않고 새롭게 허락하신 오늘을 소중히 여기게 하시고 이 시간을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제게 주어진 오늘 하루의 시간과 기회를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시고 순간순간 주님의 뜻을 구하며 살게 하옵소서. 주어진 모든 일상 속에서 주님을 찾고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평범한 하루 속에서도 하늘의 역사를 써 내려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일상의 사소한 은혜까지도 기억하며 찬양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어진 모든 만남과 일들 속에 주님의 선한 손길을 기대하며 마음을 활짝 열고 살아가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하루를 시작하는 이 아침에 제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저의 생각을 정결하게 하시며 저의 걸음을 의롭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소음보다 주님의 음성에 더 귀 기울이게 하시고 사람의 시선보다 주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살아가는 이유가 단순히 일을 하기 위함이 아니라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제 삶의 모든 순간순간이 주님을 향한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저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의 계획이 무너질지라도 주님의 계획은 온전함을 믿사오니 주님께 오늘을 온전히 맡깁니다. 제 의지로 하루를 이끌어가려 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손에 붙들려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의 생각보다 주님의 지혜를 신뢰하게 하시고 저의 열정보다 주님의 능력을 기대하게 하시며 저의 경험보다 주님의 인도를 따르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어떤 상황이 찾아오더라도 낙심하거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기쁠 때에도 감사로, 힘들 때에도 신뢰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일이 잘 풀릴 때 주님을 잊지 않게 하시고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소서. 오늘 제게 맡겨진 일들을 정성껏 감당하게 하시고 작은 일에도 신실하게, 남들이 보지 않는 곳에서도 정직하게 일하게 하옵소서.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오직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한 마음으로 제 하루를 살아가게 하소서. 제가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주님께서 보내신 줄 알고 감사하게 하시고 각 만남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미움이나 시기, 다툼이 아니라 화평과 사랑, 겸손과 친절로 관계를 맺게 하시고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주님의 향기가 묻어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저 스스로의 만족이나 유익을 추구하지 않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루를 마감할 때 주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도록 매 순간마다 주님을 의식하며 걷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 하루를 주님의 이름으로 지키고 보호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은 알지 못하는 수많은 위험과 유혹이 저를 둘러싸고 있을지라도 주님께서 저의 앞뒤를 둘러싸시고 주님의 강한 손으로 붙드셔서 이 하루를 안전하게 걸어가게 하옵소서. 저를 악한 자로부터 지켜주시고 보이지 않는 유혹과 시험 앞에서도 깨어있게 하옵소서. 순간적인 충동에 휘말리지 않게 하시고 육신의 정욕과 세상의 헛된 영광을 따르지 않도록 제 마음을 견고하게 붙드소서. 주님의 말씀은 저의 방패와 요새가 되심을 믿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저를 무장시키시고 성령의 검을 쥐어주셔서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하게 하옵소서. 단순히 피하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게 맞서 싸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제 마음을 지켜 주시옵소서.
마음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기에 제 생각과 감정, 의지를 성령께서 친히 보호하시고 순간순간마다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불필요한 오해나 갈등을 피하게 하시고 사랑과 화평을 이루는 말과 행동을 하게 하옵소서. 분노나 시기, 불평이나 비난의 말을 멀리하게 하시고 이해하고 품으며 용서하고 축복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지치거나 병들지 않게 하시며 필요한 체력과 정신력을 공급하여 주옵소서. 바쁜 일정 가운데서도 균형을 잃지 않게 하시고 때로는 멈추고 쉬어야 할 때를 분별하는 지혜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드리는 이 기도가 저를 지키는 울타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손 안에서 평안히 하루를 누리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이 저의 피난처이시며 산성이심을 고백하며 오늘도 주님의 날개 아래 거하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에 하루를 열며 다시금 제 마음을 정돈하고 주님께 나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 저에게 꼭 필요한 것은 세상의 지혜가 아니라 주님의 지혜임을 고백합니다. 순간순간 마주하는 선택의 길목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지혜와 분별력으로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제 자신의 생각과 경험에만 기대어 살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저의 시야는 짧고 제 계획은 불완전하지만 주님의 뜻은 완전하고 선하니 오늘 하루도 주님의 빛으로 저의 발걸음을 비추어 주옵소서. 사람을 바라볼 때 편견 없이 보게 하시고 상황을 해석할 때 성급한 판단이 아니라 주님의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영적 통찰을 허락하소서. 눈앞의 이익이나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무엇이 주님 보시기에 옳은 일인가를 먼저 생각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말을 아껴야 할 때 침묵할 줄 알게 하시고 진리를 말해야 할 때 담대하게 선포할 수 있는 용기도 주옵소서. 지혜롭게 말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결정하는 하루가 되게 하시며 실수나 후회를 줄이고 순종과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도 본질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사소한 일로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며 가장 중요한 주님의 뜻과 부르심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하루가 끝날 때 주님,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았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소서. 유혹과 시험이 올 때 지혜롭게 피하게 하시고 나태와 게으름이 다가올 때 부지런함으로 물리치게 하시며 교만과 자만이 스며들 때 겸손으로 무장하게 하옵소서. 저의 마음을 하루 종일 깨어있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으로 저를 보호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상의 길이 아닌 주님의 길을 선택하는 지혜를 주시고 순간순간마다 주님께 묻고 기다리는 분별력을 허락하사 선한 길로 저를 이끌어 주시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